안녕하세요, 로니춘이의 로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집 강아지 두부 개인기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두부의 개인기 시작하겠습니다. 두부 앉아. 일로와. 코. V. V. 옳지, 잘했어. 두부 손. 옳지, 잘했어. 또 뭐가 있지? 두부 엎드려. 엎드려. 아니, 빵야 말고 엎드려. 빵야. 어? 엎드려. 두부 엎드려. 빵. 아이치 잘했어. 두부 기다려. 하이파이브. 옳지. 두부 돌아. 옳지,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그냥 돌아가.
두부 돌아. 돌아. 아이고, 잘했어. 자, 두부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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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코. 두부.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